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잦은 하차로 인해 현재 다른 방송 계약을 맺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서혜진 피디는 MBN 사장에게 황영웅의 복귀를 간곡히 부탁하고 있습니다. MBN 사장은 황영웅이 프로그램에 복귀할 경우 다른 멤버인 손태진을 대신 탈락시킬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서 매회차 경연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우승 후보로 주목받았으나 이후 논란으로 인해 여러 차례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의 인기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소속사인 네이버 공카 파라다이스에서는 어버이날을 맞아 특별한 인사를 전달하기 위해 황영웅이 불렀던 여자의 일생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영상은 대중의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업로드와 함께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네이버 팬카페 파라다이스에서의 조회수는 팔만 팔천 회를 넘어섰고 유튜브 동영상의 통합 조회수는 무려 백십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또한 쇼츠 통화 영상 조회수는 사십삼만 구천 회를 넘어 총 백오십삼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불타는 트롯맨이 종영된 후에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우승자 손태진에 대한 관심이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손태진은 챔피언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광고 계약을 체결하지 못했으며 다른 탑 칠 멤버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주로 엠비엔에서 주최하는 소규모 쇼에만 참여하고 있어 그의 활동 범위가 제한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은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에 대한 사랑으로 꾸준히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 카리스마와 감성적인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